안녕하세요. 송쌤 수학의 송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기소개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자기소개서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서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서류를 평가하는 과정에서 지원자가 누구인지 안내하기 위해 지원자 본인이 작성하는 핵심 서류입니다. 지원자는 자기소개서에 고교 시절 관심을 갖고 노력한 활동과 학습 경험을 드러내고 대학에서 학업을 이어나갈 동기를 서술해야 합니다. 자기소개서는 자신의 강점은 더 분명하게 강조하면서 약점은 보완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며 정해진 분량 안에서 자신의 특징을 요약하고 여러 서류를 안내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작성된 자기소개서는 학생부 등 제출 서류와 연계하여 평가가 됩니다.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것은 나의 지나온 고교 생활을 돌아보고 대학과 이후 진로를 계획하는 기회가 됩니다. 잘 써야 한다는 부담을 넘어서 차분히 나만의 개성이 담긴 특징을 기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자기소개서를 필수 서류로 하면서 활용하는 이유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자기소개서를 활용하는 이유는 학교생활기록부를 보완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학교생활기록부는 학생이 작성하는 내용을 참고하거나 그대로 옮겨 적는 경우가 흔하지만 그래도 교사가 작성하는 영역으로 학생이 교육활동에 참여한 동기 등 지원자인 학생의 생각이 온전히 담겨있지 않습니다. 학교생활기록부의 기재 항목 중 교과학습 발달 상황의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을 통해 교사가 수업 시간에 학생을 관찰한 내용을 기재한다지만 짧은 수업 시간에 학년별 대입 준비의 환경에서 학급의 학생들 모두 또는 학업이 우수한 학생에 대하여 특별한 면을 작성하는 것은 관찰자의 개인차에 의해 다를 수 있습니다. 학생의 생각도 포함되지만 교사의 객관적인 파악보다는 대입 결과 등 교사의 근무 환경에 의한 주관적인 요소가 가미되어 있기 때문에 대학은 학생 본인의 입장에서 수업 활동과 학교 생활에 대한 내용이 담긴 자기소개서가 필요하며 학교 생활 기록부의 내용과 자기소개서 모두 학생을 평가하는 데 필요한 것입니다.
학생을 평가하는데 학생 본인의 생각은 무시하고 학생을 평가하는 주변 사람의 의견으로 선발하는 것은 커다란 모순입니다. 또한 학교생활기록부는 결과는 있어도 그 결과를 도출해낸 과정이 담겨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자기소개서는 결과를 얻기 위한 과정을 드러내고 학교생활기록부에서 볼 수 없는 학생의 태도, 잠재력, 간략하게 적힌 전공 적합성 등을 파악할 수 있도록 작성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러한 자기소개서는 현재 서술형 기재 4문항으로 구성되어 있고 글자 수는 5,000자입니다. 이 사항은 2020학년도 고3 학생들에게만 적용되는 사항입니다. 2020학년도 고2부터는 개선된 자기소개서를 가지고 작성해야 합니다. 개선 사항으로는 서술형 기재는 유지하면서 기존 1번, 2번 문항을 통합하여 3개의 문항으로 변경됩니다. 또한 기존 3번 문항은 인성 관련하여 질문 방식이 개선될 예정이고 글자 수는 3100자로 줄어들 예정입니다. 아직 개선된 자기소개서의 양식이 발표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4개의 문항의 자기소개서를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서를 준비하고 작성하는 데에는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2020학년도 고1, 고2, 고3 학생들에게 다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자기소개서 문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학생부 종합전형의 자기소개서는 대교협 공통 양식에 따라 3개의 공통 문항과 1개의 대학별 자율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통문항 1번은 학업, 2번은 교내 활동 및 학교장이 승인한 교외 활동, 3번은 인성을 중심으로 질문하고 4번 자율문항은 대체로 지원 동기나 진로 계획을 묻습니다. 대학에서는 자기소개서의 각각의 문항을 통해 지원자의 학교 생활 전반과 배우고 느낀 점을 포괄하되 영역별로 학생의 특성을 파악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다음은 대교협 자기소개서 공통 문항을 활용한 서울대 자기소개서 문항입니다. 각 문항을 잘 확인하기 바랍니다.
다음은 마지막 4번 문항인 각 대학별 자율문항입니다. 주요 대학교의 자율문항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신의 희망대학 홈페이지에 가면 자기소개서 4번 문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기소개서 작성 시 유의사항입니다. 자기소개서를 대필하거나 허위 기재할 시에는 의무적 탈락 및 입학 취소 조치를 받게 됩니다. 다음은 자기소개서 기재 시 0점 처리 항목입니다. 공인어학 성적, 수학, 과학, 외국어 교과에 대한 교외 수상 실적은 기재하면 안 됩니다. 다음은 작성 금지 사항입니다. 학생부 위주 전형의 자기소개서는 공교육 내에서 이루어진 활동을 작성하는 취지이므로 학생부에 기재할 수 없는 주요 항목은 작성할 수 없고, 어학연수 등 사교육 유발 요인이 큰 교외 활동의 경우에도 작성이 제한됩니다. 이를 준수하지 않았을 경우 평가에 불이익을 받거나 0점 처리될 수 있으니 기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지원자의 성명, 출신 고교, 부모의 실명을 포함한 사회적, 경제적 지위를 암시하는 내용을 기재할 경우 평가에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유사도 검색에 관한 사항입니다. 제출된 자기소개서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에서 제공하는 유사도 검증 프로그램으로 표절, 대필에 대한 검증을 실시하여 일정 수준 이상의 유사도가 나올 경우 확인 절차를 거쳐 평가에 반영합니다. 때문에 타인의 자소서를 옮겨 쓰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유사도 검증은 당해년도 지원자 간의 검색뿐만 아니라 과년도 자료를 포함하여 누적 검사를 시행합니다. 그러므로 같은 학교 선배의 자기소개서나 다른 학교 졸업생의 자기소개를 그대로 표절하는 것은 바로 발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잘 쓴 자기소개서를 보게 되면 은연중 자신도 모르게 내용이나 어투, 단어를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만의 자기소개서를 쓰기 위해서는 우수한 자기소개서의 내용 구성, 글의 전개 과정 정도만 참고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사도 검사는 수시 전형과 정시 전형이 모두 끝난 뒤에도 사후 모니터링을 통해 재검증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때도 대교협 유사도 검색 시스템을 활용하여 실시하며 수시 전형 단계에서 실시된 유사도 검증 절차와 동일하게 이루어집니다. 매년 유사도 검증 결과 표절로 의심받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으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유사도 검증 결과에 대한 처리 기준입니다. 표절 정도에 따라 사실 확인 방법에 차이가 있습니다. 다음은 유사도 검증 단계입니다. 의심 서류는 내용을 확인하고 표절 심의를 거쳐서 평가 결과에 반영합니다. 이번에는 자기소개서 작성 5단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1단계에는 자료 수집, 2단계에는 구상하기, 3단계에는 개요 쓰기, 4단계에는 글쓰기, 5단계에는 수정하기입니다. 이제 각 단계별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자기소개서 작성 1단계 자료 수집입니다. 학생부, 포트폴리오, 대화를 통한 자료 조사를 합니다. 자신이 그동안 열정을 쏟아왔던 일이 무엇이었는지 잘 정리해야 합니다. 노력해왔던 많은 일과 과정이 나타나고 그 과정에서 느낀 점과 자신의 생각을 담을 수 있도록 자료 수집을 해야 합니다. 다음은 자기소개서 작성 2단계 구상하기입니다. 나만의 진로 브랜드의 역량과 사례를 연결합니다. 최고의 자기소개서는 자신만의 고유함이 드러나는 자기소개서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잘 구상해야 합니다. 다음은 자기소개서 작성 3단계 개요쓰기입니다. 문항별 역량 기준을 정리하고 문단을 구성하면서 개요를 써야 합니다. 다음은 자기소개서 작성 4단계 글쓰기입니다. 전 단계에서 구상한 개요쓰기를 바탕으로 동기, 역할, 결과, 느낀 점을 구체적으로 쓰면 됩니다.
다음은 자기소개서 작성 5단계 수정하기입니다. 논리적인 전개를 했는지 확인하고 쉽고 간결한 문장으로 다듬어야 합니다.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고 조언을 받을 수 있지만 자신만의 독창성이 사라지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기소개서 작성 체크리스트입니다. 자기소개서 작성 5단계를 거쳐서 완성된 자기소개서를 가지고 체크리스트를 통해 형식 부분과 내용 부분을 최종 확인하면 자기소개서 작성이 완료됩니다. 이러한 자기소개서는 한 번에 잘 작성할 수 없습니다. 고1 때부터 미리미리 자기소개서를 작성해 봄으로써 자신만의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자기소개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